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신 근력 강화 운동 안내해 드릴게요. 우리 테이블 자세 옵니다. 어깨 밑에 손, 엉덩이 밑에 무릎, 발등 뜨지 않도록 발등 꾹 눌러주세요. 그대로 손 매트 밀어내면서 배꼽을 등 뒤쪽으로 꽉 당겨주세요. 등을 채워서 등을 동그랗게 부풀려줍니다. 그대로 호흡 마시고 꼬리뼈를 천장 위로 끌어올려주고 배꼽을 매트 위로 꾹 눌러주세요. 손 매트 밀어내면서 윗가슴이 높아져요. 어깨 귀가 멀리 고개를 들어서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를 말아주세요. 배꼽을 등 뒤로 꽉 당겨서 등을 동그랗게 부풀려 보세요. 턱을 당겨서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소 고양이 자세입니다. 호흡 마시고 꼬리뼈를 천장 위로 끌어올려줘요. 배꼽을 매트 위로 꾹 눌러주세요. 손 매트 밀어내면서 윗가슴이 높게 시선 천장. 어깨를 조금 더 뒤집어 보세요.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를 말아줘요. 배꼽을 등 뒤로 당겨줘요. 손 매트 밀어내고 등을 채워서 시선 턱을 당겨 배꼽 바라봅니다. 두 번 더 호흡 마시고 꼬리뼈 천장 위로 배꼽 눌러줘요. 손 매트 밀어내고 윗가슴이 높게 시선 천장 바라보세요. 내쉬고 꼬리뼈 말아줘요. 척추뼈를 하나씩 하나씩 분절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등을 동그랗게 말아 시선 배꼽. 마시고 꼬리뼈 천장 위로 척추뼈가 하나씩 하나씩 움직일 수 있도록 노력해 보세요. 배꼽 눌러주고 어깨 멀리 윗가슴이 높게 시선은 천장 바라보세요. 호흡 다섯 번. 다섯, 넷, 셋, 둘, 하나. 꼬리뼈를 말아주고 배꼽을 등 뒤로 당겨줘요. 등을 동그랗게 말아 시선 턱을 당겨 배꼽 바라봅니다. 복부를 수축하고요. 어깨랑 귀가 멀어져요. 턱을 더 쇄골 쪽으로 쏙 당겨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고 척추 중립으로 돌아와서 그대로 발가락 세우고요. 엉덩이 번쩍 들어서 down dog 자세 옵니다. 윗가슴 겨드랑이 앞쪽 면을 펼쳐줘요. 손가락 사이사이 마디마디 넓게 펼쳐서 손끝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손 매트 짚고 다리는 골반 넓이 두 번째 발가락이 십일자입니다. 그대로 힘들면 무릎 접고 뒤꿈치 높게 들고 가슴 겨드랑이 선 눌러줘요. 가능하면 뒤꿈치 쪽으로 조금 더 체중을 이동합니다. 배꼽을 당겨서 시선 턱을 당겨 배꼽 바라보세요. 우리 오른 무릎 접어서 오른발 뒤꿈치 높게 들고 왼발 뒤꿈치 꾹 눌러보세요. 발 바꿔서 왼 무릎 접고 왼발 뒤꿈치 높게 들고 오른발 뒤꿈치 꾹 눌러줍니다. 계속 발 바꾸면서 반대발 뒤꿈치 꾹꾹꾹꾹 눌러 햄스트링 뒷면, 허벅지 뒷면을 풀어줘요. 셋, 둘, 하나. 그대로 다시 무릎 대고 아기 자세 오시면 됩니다. 이마 매트 바닥, 뒤꿈치 엉덩이 꾹 눌러 놓으세요. 테이블 자세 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등 채우고 배꼽 당겨보세요. 발등이 매트입니다. 내쉬는 호흡에 우리 무릎을 일 센티미터만 떨어뜨리고 상체 앞쪽으로 체중을 바꿔보세요. 배꼽 당기고 손 매트 밀면서 등 채워요. 셋, 숨 쉬고 둘, 하나. 무릎 내려놨다가 우리 어깨, 손목, 팔꿈치에 기대지지 않도록 밀어내고 있어야 돼요. 두 번 더 합니다. 우리 상체 앞쪽으로 체중 이동, 어깨 아래에 손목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무릎 가슴 앞쪽으로 조금 당기면서 띄워주세요. 호흡 다섯 번, 배꼽 당겨요. 다섯, 손 매트 밀어내요. 넷, 호흡하고 셋, 둘, 하나. 다시 무릎 낮췄다가 한 번 더 마지막입니다. 손 매트 밀어내고 배꼽 당기고 상체 앞쪽으로 체중 바꿔줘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살짝만 떨어뜨려 주세요. 호흡 다섯 번. 다섯, 배꼽 당겨요. 넷, 호흡하세요. 셋, 복부 앞쪽 뻐근해요. 둘, 하나. 무릎 내려놓고 잠시 엉덩이 뒤로 빼서 아기 자세로 옵니다. 상체 올라와서 테이블 자세 왔다가 발가락 세우고 down dog 자세 옵니다. 가슴 앞면을 펼쳐주고요. 그대로 오른발 다리 천장 위로 들어주세요. 오른 무릎 접어서 오른 발끝이 왼쪽 어깨 닿을 것처럼 골반을 뒤집어서 넘겨주세요. 가슴 앞면이 펼쳐집니다. 스콜피온 자세예요. 셋, 둘, 하나. 우리 플랭크 만들어주세요. 어깨 밑에 손, 엉덩이 낮추고 몸통을 왼쪽으로 돌려줘요. 그대로 오른쪽 무릎이 왼쪽 겨드랑이에 닿아요. 터치시키세요. 왼쪽 겨드랑이에. 셋, 둘, 하나. 다리 천장 위로 들었다가 down dog, 한 다리 down dog. 내쉬는 호흡에 우리 플랭크 만들어서 어깨 밑에 손 등 채워요. 배꼽 당기고 복부 힘써서 무릎 가슴 앞쪽으로 당겨오고 이마 무릎 터치합니다. 이마가 무릎에 닿아요. 셋, 둘, 어깨 아래 손목 오세요. 하나. 다시 오른발 다리 천장 위로 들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무릎이 오른쪽 겨드랑이 터치합니다. 배꼽 당겨요. 다섯, 어깨 아래 손목 와요. 넷, 숨 쉬고. 셋, 손 매트 밀어요. 둘, 하나. 오른발 그대로 새끼손가락 옆으로 매트를 밟으세요. 그대로 양쪽 골반 매트 내려놓고 오른쪽 허벅지 무릎 닿지 않게 바깥쪽으로 열어줍니다. 손 매트 밀어내면서 윗가슴이 높게 시선 천장 바라보세요. 호흡 다섯 번, 다섯, 도마뱀 자세, 넷, 오른쪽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열어줘요. 셋, 둘, 하나. 다시 정면 돌아왔다가 뒷다리 무릎 펴고 우리 양쪽 무릎 쭉 펴서 아래 허리를 쭉 펴주세요. 뒷다리 발 사십오 도 턴아웃 시키고요. 오른발 사십오 도로 살짝 바깥쪽으로 뻗어나가 있어요. 오른쪽 골반 뒤로 밀어서 골반 수평, 척추를 직선으로 뻗어서 고개 들어 정면 바라봅니다. 우리 손 컵 모양으로 손끝만 살짝 매트 짚어보세요. 골반 수평, 오른쪽 골반 벽 뒤로 밀어요. 척추 직선이에요. 왼발, 뒷다리 발날 눌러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양손바닥 매트 짚고요. 어깨 넓이 오른발, 왼발 옆으로 보냅니다. Down dog 자세 옵니다. 왼발이 다리 천장 위로 들었다가 무릎 접어서 오른쪽 어깨에 닿을 것처럼 골반을 뒤집으면서 넘겨줘요. 복부 앞면이 펼쳐집니다. 셋, 스콜피온 자세예요. 둘, 하나. 그대로 우리 플랭크 만들어 보세요. 어깨 밑에 손, 엉덩이 낮추고 배꼽 당겨요. 등 채워요. 복부를 비틀면서 왼쪽 무릎이 오른쪽 겨드랑이에 닿아요. 호흡 다섯 번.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왼발 다리 천장 위로 들었다가 한 다리 down dog. 배꼽 당기고 다시 그대로 우리 플랭크 만듭니다. 어깨 아래에 손, 복부 힘써서 허벅지 복부 밀착하세요. 등을 동그랗게 말아 이마가 무릎에 닿아요. 호흡 다섯 번. 다섯, 상체 앞쪽으로 조금 더 체중 바꿔줘요. 넷, 셋, 둘, 하나. 다리 천장 위로 들었다가 한 다리 down dog. 다시 플랭크 만들어서 왼쪽 무릎이 왼쪽 겨드랑이 닿아요. 호흡 다섯 번. 다섯, 넷, 배꼽 당겨요. 셋, 둘, 하나. 왼발 그대로 왼쪽 새끼손가락 옆으로 발바닥 매트를 밟고 발끝 사십오 도로 턴아웃 시킵니다. 오른쪽 무릎 내려놓고 골반 내려놓으세요. 오른쪽 발등 눕혀서 손, 손끝만 세워서 가슴 높게 들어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왼쪽 허벅지를 조금 더 열어줘요. 가슴을 더 높게 들어요. 손 매트 밀어냅니다. 호흡 다섯 번. 다섯, 왼쪽 고관절을 더 바깥쪽으로 열어줘요. 넷, 셋, 둘, 하나. 양손바닥 다시 매트 짚고 뒷다리 발가락 세워서 왼발, 오른발 옆으로 보내 down dog 옵니다. 가슴, 겨드랑이 앞쪽 선이 길어져요. 턱을 당겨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다시 오른발 다리 천장 위로 들면서 스콜피온 오세요.
발끝이 왼쪽 어깨 닿을 것처럼. 다섯, 넷, 셋, 둘, 하나. 플랭크 만들어서 어깨 밑에 손, 엉덩이 낮추고 배꼽 당겨요. 복부 힘써서 오른쪽 허벅지 복부 앞으로 밀착, 이마, 무릎 밀착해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오른발 손 사이로 한 번에 매트 밟고 뒷다리 새끼발가락 발날 누르면서 왼발 사십오 도로 턴아웃 시켜서 우리 상체 올라옵니다. 뒷다리 발날 누르고 왼쪽 골반 정면 보여줘요. 오른쪽 무릎 각도 구십 도, 배꼽 당겨서 양손 머리 위로 합장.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어깨 낮추고 고개를 들어서 시선 손끝 바라보세요. 전사 자세 일 번입니다. 비라바드라 일 번이에요. 왼쪽 고관절을 안쪽 방향으로 감아서 정면으로 보여주세요. 뒷다리 발에 오십 퍼센트의 힘으로 눌러줘요. 배꼽 당겨요. 오른 무릎, 무릎 각도 구십 도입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시선 정면 돌아와서 우리 상체의 대각선으로 기울여 주세요. 전진하는 비라바드라 오른 무릎 각도 구십 도, 왼쪽 골반 더 낮춰요. 다섯, 복부랑 허벅지가 맞닿아 있어요. 넷, 몸통에 힘 잡고 있어요. 셋, 둘, 하나. 우리 뒷다리 발 뒤꿈치 높게 들고 앞다리 발로 밀어내면서 비라바드라 쓰리로 올라옵니다. 팔다리가 수평을 이루어요. 상체가 내려가야 하체가 올라가요. 복부 힘 잡고 T자로 만들어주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우리 손 매트 짚고 그대로 왼손 허벅지 옆으로 차렷합니다. 오른손은 오른발에서 대각선으로 한 걸음 앞쪽으로 보내시면 되세요. 그대로 골반하고 가슴을 왼쪽 방향으로 돌려줘요. 너무 흔들리면 시선 오른손 끝 바라보시면 됩니다. 가능하면 왼손이 천장, 시선도 왼손 끝 바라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왼손 매트 짚고 다리 멀리 보내면서 다시 손 발 옆으로 매트 짚습니다. 오른발도 뒤로 보내서 down dog 자세 오세요. 턱을 당겨서 배꼽. 우리 왼발 다리 천장 위로 들면서 골반 가슴 열어줘요. 스콜피온. 왼쪽 발끝이 오른쪽 어깨에 닿을 것처럼 넘겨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플랭크 만들어주세요. 손 매트 밀어내고 오른발 뒤꿈치 높게 들어요. 복부 힘써서 왼쪽 무릎 가슴 앞으로 바짝 당겨오고 손 매트 밀어서 등 채우면서 이마 무릎 터치합니다. 다섯, 복부 힘 잡고 넷, 상체 앞쪽으로 체중 바꿔줘요. 셋, 호흡하고 둘, 하나. 왼발 손 사이로 한 번에 매트를 밟고 뒷다리 발 사십오 도로 턴아웃 시켜서 새끼발가락 발날을 눌러줍니다. 왼쪽 무릎 각도 구십 도로 접어서 상체 올라오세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배꼽 당기고 오른쪽 골반을 정면 보여주세요. 뒷다리 새끼발가락 발날 눌러서 양손 머리 위로 합장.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어깨 낮추고 팔꿈치를 최대한 쭉 펴주세요. 갈비뼈 끝자락 꽉 조여봐요. 고개를 뒤로 툭 떨궈 시선 손끝 바라봅니다. 다섯, 뒷다리 발날 누르고 넷, 배꼽 당겨요. 셋, 갈비뼈 끝자락 더 닫아보세요. 둘, 호흡하고 왼무릎 확실하게 접어줘요. 하나, 우리 상체 사십오 도로 기울여주면서 왼쪽 고관절에 기대지지 않도록 복부 힘 잡으세요. 뒷다리 발에 오십 퍼센트의 힘. 다섯, 전진하는 비라 엉덩이 조금 더 내려와요. 넷, 호흡하고 셋, 복부 힘 잡아요. 둘, 하나. 앞다리 발로 체중 이동하고요. 밀면서 올라와요. 우리 비라바드라 쓰리로 올라옵니다. 팔다리가 수평, 오른쪽 골반 돌아가지 않도록 골반 낮춰요. 호흡 다섯 번. 다섯, 넷, 셋, 둘, 하나. 왼손을 왼쪽 발에서 대각선으로 어깨 아래로 손 매트 짚고 오른손 허벅지 옆으로 차렷합니다. 그대로 골반하고 가슴을 측면으로 돌려줘요. 힘들면 왼손 보고 있고요. 가능하면 오른쪽 천장을 바라보세요. 오른손도 천장 위로 뻗어줍니다. 호흡 다섯 번, 다섯, 넷, 셋, 둘, 하나. 손 매트 짚고 오른발 멀리 매트 밟으세요. 왼발이 뒤로 down dog 자세 옵니다. 턱을 당겨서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잠시 무릎 대고 아기 자세. 상체 올라와서 등을 대고 눕습니다. 다리를 들어서 발바닥끼리 마주봅니다. 양손으로 발 뒤꿈치 쪽을 잡아주세요. 우리 엉덩이가 너무 뜨지 않도록 엉덩이 눌러주고 턱 당기고 어깨 긴장 낮춰주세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이 가슴, 가슴 위치에서 가까워지려고 노력해주세요. 거리가 조금 멀어도 괜찮아요. 배꼽이 아닌 가슴 위치에서 가까워지려고 노력해줍니다. 최대한 복부 힘쓰면서 엉덩이 뜨지 않도록 꼭 눌러주세요. 어깨 긴장 낮추고 엉덩이 안쪽 부분이 뻐근해요. 허벅지 안쪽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호흡 다섯 번, 다섯, 넷, 셋, 둘, 하나. 여기서 더 가능하면 턱을 쇄골에 쏙 집어넣고 상체가 올라와요. 발 뒤꿈치가 정수리 닿을 수 있도록 혹은 뒷목에, 뒷목까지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배꼽을 등 뒤쪽으로 더 꽉 당겨줘요. 호흡 다섯 번. 가능한 만큼만 당겨오시면 됩니다. 턱을 당겨서 상체 올라오고 복부 힘쓰는 게 중요해요. 다섯, 힘들면 머리 들고 최대한 발을 머리 쪽으로 가깝게 당겨오시면 돼요. 넷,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다시 손 풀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우리 손 옆으로 나란히 하고요. 오른 무릎 접어서 왼쪽 허벅지 터치하세요. 배꼽을 당겨서 엉덩이 들고 그대로 오른쪽 무릎이 왼쪽 매트에 닿을 때까지 넘겨줍니다. 시선은 오른쪽 바라보세요. 왼손은 오른쪽 무릎 위를 꾹 눌러줍니다. 오른쪽 어깨 뜨지 않도록 꾹 눌러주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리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반대 방향 왼무릎 접어서 오른쪽 허벅지 터치하고요. 골반 자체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넘겨주세요. 시선은 왼쪽을 바라보세요. 오른손으로 무릎 잡고 한 번 더 꾹 눌러줍니다. 시선 왼쪽, 왼쪽 어깨 뜨지 않도록 꾹 눌러줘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정면 돌아와서 팔다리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